또 한국 만화가의 가장 슈퍼스타시죠. 이현세 선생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이현세입니다. 그리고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에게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그 문화를 같이 즐기고 사는 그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데, 아무래도 지방에서 저 아, 실패를 굉장히 많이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있기까지는 성공의 연속이 아니라 실패의 연속이었고, 그 실패의 연속인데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어, 아무리 길이 껌껌하고 앞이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는 창작자는 걸어가야 되잖아요. 그런데 사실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도 사실 믿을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으로 봐도 특별히 머리가 좋은 것도, 특별히 그림을 잘 그린 것도, 특별히 어, 부모님이 잘 받쳐주는 것도 그런 모든 것이 아니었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라고 생각하면 당돌한 어릴 때의 제 신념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 아이고, 이렇게 또. <laughs> 예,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작가이자 뭐 영화 감독, 또 요즘 어, 요즘엔 유명 드라마 작가의 남편으로 어, 활동하고 있는 장항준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에, 다른 집하고 다르게 둘째로서 아주 엄청난 사랑을 받았습니다. 어, 부모님은 주변에서 뭐라고 할 정도로, 편애라고 할 정도로 저만 유독 귀여워하셨어요. 왜 그랬을까요? 그렇습니다. 귀여워서 그런 겁니다. 예, 예, 귀여워서 그런 겁니다. 귀여워서 그런 겁니다. 이유가 없습니다. 그냥 귀여운 겁니다. 귀여운 건 이유가 없습니다. 노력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. 타고나는 겁니다. 야, 영웅본색을 보고 제가 이제 소설 집필을 결심합니다. 네. 제가 전미의 조직의 대부, 그리고 제 친구들이 샌프란시스코 보스, 시카고 보스, 뭐 로스앤젤레스 보스.
그리고 상대편 조직, 나쁜 놈들, 진짜 비열한 놈들이 수학 선생, 영어 선생, 매일 한 명씩 죽이는 겁니다. 그때 교장 선생님 제일 비참하게 돌아가셨어요. 네, 그렇게 비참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다녀왔습니다. 어, 야, 이거 뭐 과일 먹, 텔레비 보면서 과일 좀 먹어. 아, 됐어. 시간 없어. 그 책상에 딱 앉아가지고 노트를 딱 펴고 쓰기 시작합니다. 우리 부모님들이 놀란 거예요. 이거 텔레비 보면서 과일 먹으니까 아, 됐어. 시간 없어. 기다리는 독자들을 생각하면 어떻게 과일이 넘어간다는 거야.
추천할 수 있는 작품이나 시 있으면 좀 해주시라는 말씀, 우리 고등학생이라서.
제일 좋아하는 구절은 뭐 그런 부분이에요.
네.
젊은 시인이여 기침을 하자. 눈 들어 보라고 마음껏 가슴에 고인 가래라도 마음껏 뱉자. 네, 그런 시가 있는데 근데 저는 그 김수영 시인을 제일 좋아해서
만약에 뭐 그럴 일 없겠지만 딱 한 가지만 할 수 있다.
네. 영화, 영화 감독이죠.
어떤 거? 영화 감독, 무조건 영화 감독.
영화 감독, 영화 감독이 최고의 직업이에요.
네. 아, 감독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서. 알겠습니다. 네.